음, 이 차전도 좀 아쉽긴 하겠지만 나는 만족하는데. 아, 그러지 마라.
진짜 죽은 시리즈 호랑이 꼬리.
아, 아, 왜 이칸데. 아. 자, 오늘 경기 여러분들 최종 스코어 육 대 이의 스코어. 오늘 경기 이기면서 한 주에 사 승 일 패 또 마진 플러스 삼을 챙겨가고, 요번 한 주는 거의 뭐 강민호 위크 아니었습니까? 이번 주에 홈런 세 개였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경기 선발부터 여러분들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선발 이승현, 발라조빅, 우리 상대로는 이제 신규 투수였는데 처음 보는 외국인이었어요. 이승현이 오늘 기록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 팔 피안타 무사사구 피칭. 마지막에 타구 맞고 나가지고 급하게 좀 내렸었는데 오늘 이승현 보여준 거는 백 점 만점 중에 형님들 백이십 점 아이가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경기 운영하는 거며, 그리고 이승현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초구 이 구 카운트, 일단 노볼 투 스트라이크는 잡고 들어가는 그런 투수야. 그만큼 배짱 있는 투수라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경기를 풀어나가는 거라든지 경기 운영해 나가는 거라든지 요런 걸로 봤을 때 과연 이승현의 피칭이 선발 전환 일 년차 투수가 맞나 정말 의심스러울 정도로 경기를 정말 잘 풀어나갔었죠. 자, 우선은 오늘 경기는 이닝 초반부터 이제 두산한테 선취 실점 허용을 했었습니다. 우리가 어제 경기를 되짚어보면 원태인이 내려갔고 팀 안타 개수는 어제 경기는 여섯 개였습니다. 빠따가 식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요번 시리즈 자체는 두산 투수 상대로 물고 늘어지고 필승조 최대한 빼고 오늘도 계속해서 두산을 두들기긴 했겠지만 점수가 안 나는 그런 상황이었어. 항상 선두타자 출루하는데 거기서 뭐 병살 후려 까뿌고 병살 창조해버리고 오 회 그렇잖아요. 오 회 선두타자 출루해가지고 박병호 타석에 스윙 삼진에 윤종빈 도루해가지고 바로 죽어뿌고 아쉬웠었는데 다른 거 없었습니다. 그냥 칠 회 이빨 꽉 깨물고, 야구는 길게 이길 필요 없어요. 칠 회였죠. 선두타자 출루해가지고 희생번트로 주자 이 루 갖다 놨습니다. 홍고이 형 대타 나왔는데 억까타구 강승호한테 잡혀버렸죠. 정말 좋은 타구였는데 오늘도 참 안되는 날이구나 싶었었는데 그 이후에 이재현 좌익수 앞에 뭐 전다민 선수의 뭐 미스의 타구 판단이 좀 안 됐었는데 바비타 하나 딱 이후에 구자욱 거르고 강민호 어 쓰리런으로 빵 끄질려 가다가 그 이닝에 이제 점수 낸 거야. 한 이닝에 사 득점. 오히려 그런 거는 <laughs> 승짱이 형이 <coughs> 우리한테 일 점 더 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냥, 저는 칠 회 전까지만 해도 방송 중에 여러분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오늘 경기 한 점 차로 뒤지고 있었는데도 지는 느낌을 받지 않았습니다. 투수 상대로 물고 늘어지고 출루 좀 뽑아주고 공 길게 봐주고 이러면서 이닝 풀고 가다가 아 저는 정말로 오늘 뭔가 결과가 약간 좀 보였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구 회에 추가 득점 또한 있었었죠. 이성규 등 근육 마사지라고 일, 이런으로 여러분들 점수 냈다. 이러면서 오늘 경기 또 잡아가면서 두산 상대로 위닝 시리즈 올 시즌 두산 상대 전적 십 승 이 패. 두산이 참 신기한 게 두산이 다른 팀이랑 붙을 때는 이런 경기력을 안 보여줬단 말이야. 경기 치르고 딱 느껴지는 점이 뭐 오늘은 두산이 스스로 무너지기도 했었어요. 사사구 열 개 나와버리고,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야수 쪽에서 실책이 좀 많이 나와버리고 어수선했었어. 근데 꼭 우리만 만나면 그래요. 다른 팀들이랑 할 때는 와, 이 팀 불펜도 그렇고 나름 올 시즌에 참 야구 잘한다라고 느꼈는데 참 이제 파란색에 이 징크스가 있는가. 우리만 만나면 사실상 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져. 아낌없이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할 정도로. 그렇지, 저쪽 입장에서는 곽빈, 시라카, 발라조빅 이빨 꽉 깨물고 저기 뭐 표적 선발 내고 우리한테 루징을 당했는데. 네, 그러면서 네, 순위는 이 위 유지하고 있고요. 다음 주는 기아랑 롯데 만나죠. 지난번에 우리 뭐 호랑이 똥구멍 간지럽히다가 피봤다라고 하겠는데 주중 시리즈에 원태인이 한 번 더 등판을 한다라고 해요. 로테이션을 좀 땡겨서. 뭐 기아 지난번에 만났을 땐 좀 체급 차이가 많이 났어. 순위는 신경 쓰지 말고 올 시즌 리그 순위표를 보면 살벌합니다. 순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한 주 동안 아직 플러스 챙긴다 생각하고 그렇게 시즌을 풀어나가다 보면 여러분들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. 리그 자체는 상당히 요동치는, 전체적으로 보면 역대급 순위 싸움이 아닌가 싶어요. 다음 주 비예보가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강민호 야구 좀 오래 했으면 좋겠다. 엔씨전에서도 두 게임 연속 홈런포에다가 어제 사 안타에 오늘도 여러분들 쐐기 쓰리런, 한 주에 팀 살린 거는 강민호가 다 살렸어. 진짜 고맙게 생각합니다. 아이 민호 아이씨 아니다. 야구 좀 오래 하자 민호 형. 진짜로 한 주 야구 보신다고 네 고생 많으셨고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